오메!
아, 그래, 나
오메! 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 뭐야, 뭘 준 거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뭐야, 짜증나게.
아!
아, 딱 보인데.
와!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사십이 오면 뭐 하냐고.
와, 빠빠빠빠빠! 빠세, 빠세! 빠세!
머리야.
빠세! 빠세, 빠세, 호! 빠세, 빠세, 빠세! 야, 역시 키라짱! A형.
양이 너무
A형.
<laughs> 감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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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킬러.
와, 뭐야! 지고 있어! 지고 있어! A형. O형이 돼야 되는데, O형. 아, 뭐야, 이거 뭐야?
그게 맞냐고.
지는 거야? Oh my god! 와, 세다, 세다. 와, 센데? 아, 뭐야. 뭐야, 와.
감사합니다.
아, 까비, 까비.
건강하세요.
와, 예, 봐봐. 져버렸다. 아, 졌다. 와, 세다. 와, 이천 몇 개야, 이천 몇 개. 와. 타이밍 놓쳤어. 아, 삼천 개 쌌으면 이겼는데. 저분 도망간다, 야. 와. 야, 바로 도망가잖아. 어, 어. 맞아? 맞아? 얘들아, 맞아? 아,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아리가또. 곤방와! 곤방와! 마이크 안 해도 잘 들려요. 아, 그래? 이렇게 하면 내, 내가 목이 아프잖아. 마이크 안 쓰면. 어, 마이크 안 쓰면은 내가 목이 아파. 털 냄새, 소털 냄새. <laughs> 소털 냄새는 뭐야? <laughs> 개 신박하네, 진짜. 소털 냄새는 뭔데? 마이크로 말하니까 더 크게 들린다고? 어, 큰 게 좋아, 작은 게 좋아? 어, 큰 게 좋지 않아? <laughs> 음란마귀. 야, 내 스타일 알겠지? 내 스타일 무조건 큰 거. 어, 무조건 큰 거. 작은 거 말고 무조건 큰 거. <laughs> 어, 누나 스타일 알겠지? 어, 누나.